다섯 번째 내린 토란. 좀 적은 크고 이건 애기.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쪽파도 예쁘게 크고. 토란 앞으로 몇 번을 더 내릴지는 모르지만 지금 세 시 오십오 분. 장미가 다른 친구들 밥 못 먹게 지키고 있는 거야? <laughs> 네가 채플린 자식이냐? 응. 엄마들이 나만 믿고 얘들을 다 데리고 오니 어쩌면 좋니? 응? 둔이도 오늘 본게 자식 너니 데리고 들어왔네. 엄청 먼 데서 살더만. 응. 치즈 선이 얼룩이 하나, 올 치즈, 점 치즈. 자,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아깽이들 소굴. 엄마들이 이렇게 맡겨놓고 그야말로 전라도 사투리로 싸대고 다니느라고 없어. 나갈지를 몰라 애들이. 단풍이, 크림이, 고딩. 아, 그러고 본게 턱시도가 안 보이네. 그리고 또 누가 있더라? 치즈, 노란 치즈가 안 보이네. 오늘은 엄청 일을 많이 했네. 토란도 내리고 화장실 항아리도 하나 파서 깨고 날마다 조금씩 춥기 전에 해야지. 엄마들이 새끼들만 다 나한테 맡겨놓고 나가보고 없어요. 참, 지금 저 방문 앞에 아깽이도 너니 여기서 지금이 없이 자고 있고. 음. 우리 안방마님 선이는 날마다 자고 있고, 노묘 두 마리. 작년에 요만한 애기 눈 떠갖고 지금한테 버림받은 애기 주워다가 살려만 줘야지. 엄에 들어오네. 안 키워야지 안 들여야지 했는데 우리 장미는 하루 종일 캔을 세 번 챙겨줘도 부족해 해. 다른 애들도 못 먹게 하고 지키고 있고 맨날 새끼 세 마리 데리고 와서 살더만은 데리고 나가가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겠고.
오늘 퇴근해서 할 일이 토란 내리고 슈퍼들 안 했구나. 오늘 오후에는 커피 한 잔 먹고 재활용 정리하고 이따가 또 해 넘어가면 실어다 내놔야지. 참 밑에까지 내다 놔야 되니까 맨날 모으다가 쓰레기장이 돼버려. 그때그때 갖다 버려야 되는데 게으르면 저렇게 짐처럼 쌓이는 거야. 가까우면 좋은데 저 밑에 마을 입구까지, 입구에서 살짝 벗어나서 까지 뿌리로 심은 무화과가 이렇게 커가지고 세상에 한 뼘만한 무화과 첫해 이사 왔었을 때 뿌리 세 개 주워가지고 겨울 내 창고에서 얼어 죽었으면 그걸로 끝! 살면 니들이 대단한 애야 했는데 세상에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저렇게 커버렸네. 처음에 이사 왔었을 때 여보다 더 큰 무화과 나무가 있었는데 그것도 여기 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치워버렸지. 하필이면 안녕, 넌 또 누구야? 음, 너도 저거 저거 저 턱시도 자식이구나. 아니, 채플린 자식이구나. 코스염 달린 채플린. 어떻게 무화하고 대추나무가 지금 나 여기 서 있는 자리가 있어서 마당 한가운데 지금 한쪽으로 치워놨는데 대추나무는 아예 뽑아서 없애버리고 온 마당에 아주 가시가 아주 구들구들 나서 저 큰 바위를 세 개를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? 옛날에 소변 묻었던 항아리 옆에 있는 돌 다 파가지고 이제 깨서 이제 작살 내놨는데 그거를 또 이제 미어가지고 세면일은 이제 깐닥깐닥 해야지. 음, 청수국 잘 버텨줘서 고맙다, 야. 힘들다. 장미 니 안 보채도 나 힘들어.
어저께 아주 그냥 천둥 번개 폭우 아주 곧 지구가 무너지게끔 그냥 난리 난리 치더만은 언제 비 왔니? 언제 번개 쳤니야? 무시는 쭉 나고 상추는 하나도 안 나고 더 있어야 되나? 배추는 한 개씩 나고. 처서 지나면 이제 저거 고추밭에 갖다 심어야지.